할렐루야. 오늘은 축제의 날입니다. 코로나 정국이지만 어려운 상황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곳에 계셨기에, 그리고 오늘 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그리고 앞으로의 미래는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상황이기는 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이기에 우리는 감사할 뿐입니다. 예수님께서 사역을 하시면서 제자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에게 사명이 있단다. 그것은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일일 것인데 너희들 복음을 전하러 가면서 거추장스럽게 무엇을 가지고 가지 말라. 옷도 한 벌만 가지고 가라. 돈도 가지고 가지 마라. 지팡이도 가지고 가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이 있는 누가복음 구 장 일 절 이하에 소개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제자들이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채 복음의 현장에 가서 복음을 전했는데 놀라운 기적들이 나타났어요. 귀신들이 쫓겨나가고요, 병든 자가 고침을 받고 제자들이 감동, 감격인 거예요. 예수님만 쫓아다니다가 예수님이 하시는 일 앞에 아하, 저것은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구나 생각했는데 자기들이 직접 나가서 복음을 전했더니 자기들에게도 예수님에게 나타났던 능력이 동일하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 근거가 어디에 있나 살펴봤더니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실 때 그들만 보내시지 않고 그들에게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셨다라고 누가복음 구 장 일 절에 밝히고 있어요. 제자들이 그 사역을 마무리하고 예수님에게 와서 감격과 감동으로 사역 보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소식을 듣고 아, 흐뭇해 하시면서 그들을 참 수고 많이 했다. 그래서 그들과 함께 한적한 곳에서 좀 휴식을 취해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제자들을 데리고 갈릴리 바다 가장 북단 너머 산 등성이가 있는 광야로 가셨어요. 이곳이 어디냐면 벳새다 광야, 오늘 본문이 있는 이 벳새다 광야입니다. 그런데 쉬시러 가셨는데 군중들이 예수님이 그곳에 가셨다라는 소식을 듣고 많은 군중들이 그곳에 몰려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좀 쉬시러 오셨지만 자신에게 있는 사명은 쉬는 것도 중요하지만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나누는 것이다 생각해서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그들을 향해서 말씀을 전합니다. 그곳에 모인 사람이 아이들과 여자를 합하면 이만 명 정도 될 것이다 라고 학자들은 추측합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있는 오병이어 사건입니다. 다른 복음서에서는 소개가 되고 있지 않지만 누가복음에서만 소개가 되고 있는 장면이 또 하나 있는데 그것이 칠십 인 전도대를 파송하는 장면입니다. 이것은 다음 장인 누가복음 십 장 일 절부터 소개가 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 열두 명의 제자를 세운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사역을 위해서이고, 칠십 명을, 칠십 명을 따로 세운 것은 이방인들을 위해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칠십 인 전도 파송대를 둘씩 짝지어서 보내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도 마찬가지예요. 귀신이 쫓겨나가고요, 예수님에게 와서 귀신들, 귀신들도 예수님 이름 앞에 항복하더이다 라고 막 감격해서 예수님께 보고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내가 다 보았다. 하늘에서 귀신이 별처럼 떨어지는 것이 보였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귀신들이 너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누가복음 십 장 이십 절에서 소개가 되고 있는 장면입니다. 오병이어 말고 칠병이어 사건이 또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저는 오병이어와 칠병이어 사건이 동일한 사건이 아니고 전혀 다르다는 사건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오병이어 사건의 말씀을 듣는 대상이 이스라엘의 유다 백성들이라면, 칠병이어 사건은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의 바운더리를 넘어서 어디에 두로와 시돈 지역에 가서 귀신 들린 아이를 고쳐주고 복음을 전하시며 데가볼리를 거쳐서 다시 갈릴리로 오셨는데 그 이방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먼 곳으로부터 그곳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오병이어 사건을 통해서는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말씀을 듣고 있는 장면으로 소개가 되고 있지만 칠병이어 사건은 먼 곳에서 찾아온 그들이 삼 일 동안 밥을 먹지 않은 채 말씀에 집중하고 있는 것으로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들이 말씀을 듣고 있는 그 모습을 바라본 예수님의 마음이 어떠하셨을까? 그 말씀 속에 우리는 예수님이 어떤 사역을 하셨는지를 볼 수 있어요. 제자들을 보내실 때도 두 벌 옷도 갖지 말고 지팡이도 들지 말고 돈도 가지지 말고 가라고 하시는 것, 단촐한 모습으로 사역을 감당하라 말씀하셨듯이 예수님께서 사역을 하신 것도 화려한 모습이 아니라 어쩌면 단촐한 모습으로 오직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일에 그 사역을 올인하셨던 것으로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또 성경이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을 바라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냐면, 보세요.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말씀 듣느라고 밥도 먹지 못하고 배가 고플 것인데 그들이 자리를 이동하지도 않고 말씀 듣기 위해 한 말씀이라도 더 들으려고 집중하는 그들의 모습이 너무나 감사했어요. 그래서 예수님 마음속에 아, 저들이 배가 고플 것인데 그들의 배를 채워줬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입니다. 이런 마음을 우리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목자 없는 양 같은 그들을 보면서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졌다라고 성경은 말해요. 이것을 헬라어 원어로 보면 σπλαγχνίζομαι라고 해요. 여기서 σπλαγχνίζομαι라고 하는 이 뜻이 뭐냐면 당신의 마음을 상대방의 마음에 투영시켜서 내 마음이 그 마음과 분리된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그 마음 속으로 들어가서 그 마음과 내 마음이 하나가 되어 상대방이 느끼는 아픔을 동일한 방식으로 느끼고 경험하는 이러한 마음을 σπλαγχνίζομαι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을 불쌍히 여긴다, 영어로 표현하면 compassion이라는 단어를 쓰는 건데 예수님의 마음이 오늘 그런 마음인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을 불렀어요. 얘들아, 이들이 하루 종일 말씀을 듣느라고 배가 고픈 것인데 이들에게 먹을 것을 너희가 주어라 말씀했어요. 제자들이 깜짝 놀란 거예요. 예수님 무슨 말씀하시는 것이지? 왜? 이곳은 빈들이라. 오늘 본문 말씀 십이 절에 나와 있어요. 빈들이라. 빈들은 과일 나무가 있지도 않고요, 식당이 있지도 않고 음식을 구할 만한 곳이 전혀 없다고 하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빈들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여 당시의 상황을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복음서에서는 이들에게 먹을 것을 사주려면 이백 데나리온이나 들 것인데 어떻게 그 일을 감당하시려고 하십니까? 차라리 이들로 하여금 시내에 나가서 스스로 밥을 먹고 돌아오게 하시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라고 말합니다. 그때 예수님 그들을 또렷이 바라보면서 너희가 먹을 것을 그들에게 주라니까? 제자들은 이해를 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그 군중들 앞에 혹시 여러분 가지고 있는 무엇인가 있습니까? 먹을 것 가지고 오신 분이 있으면 좀 보여주십시오. 아무도 반응하지 않아요. 그런데 한 아이가 예수님 말씀 들으러 간다고 하니까 가난한 집 아이이지만 그 엄마가 그래도 먹을 것을 가지고 가야지 하면서 보리떡 다섯 개와 소금에 절인 멸치 같은 조그만한 생선 두 마리를 도시락으로 싸주었어요. 부끄러워요. 제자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에 어떻게 지금 먹을 것은 어린아이가 부끄럽지만 내놓았던 그것 베드로가 받아서 안드레에게 전달해 주었고 안드레가 예수님에게 이것밖에 없습니다 말씀했더니 예수님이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나누어졌더니 오천 명이 먹고 열두 바구니를 거두게 됐다. 이런 기적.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 이 어린아이가 내놓은 보잘것없는 도시락이었지만, 창피해서 숨기고 싶었던 도시락이었지만 어떻게 그 도시락 하나가 이만 명을 먹이고도 열두 바구니를 남길 수 있었을까? 우리 생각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지만 그 기적을 만들어진 그 밑바닥에 무엇이 숨겨져 있었던 것인가? 성숙한 신앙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감사와 연관하여 오늘 말씀을 세 가지 측면에서 살펴보려고 그래요.
오늘 사건을 보면서 앞에서 바라보는 측면, 두 번째는 옆에서 사이드에서 바라보는 측면, 그리고 우리 누가 볼 수 없는 백사이드에서, 뒤에서 볼 수 있는 이 사건의 영적 의미가 무엇인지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고, 그렇다면 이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까 말씀을 전하면서 여러분에게 은혜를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세 가지 꼭지를 저는 발견했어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단순한 뭐 오병이어요, 사건 뻔한 얘기겠지 이렇게 받아들이지 마시고, 내가 가진 것이 작은 것이지만 작은 것에 감사하는 신앙, 이것이 성숙한 신앙이다. 또 하나는 내가 가진 것이 비록 작은 것이지만 그것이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으로부터 온 하나님의 선물이다. 신앙 고백하는 신앙, 이것이 성숙한 신앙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뒤에서 이 사건을 바라보니 우리가 눈을 두 개 가지고 살듯이 dual eyes, 두 개의 눈을 가지고 일상을 살아가는 신앙, 이것이 바로 성숙한 신앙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차례대로 주어진 시간을 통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 이 사건을 통해 우리에게 전달하려고 하는 메시지, 너희들은 성숙한 신앙 가졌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하나님 마음을 여러분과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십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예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라고 나와 있어요. 지금 안드레를 통해서 예수님에게 들려진 것은 정말 보잘것없는 그것 다섯 덩어리 조그만 것, 가난한 집안에서 도시락으로 그냥 허기를 그냥 채울 정도의 조그만한 보잘것없는 도시락이었지만 그것이 예수님 손에 들려졌을 때 예수님께서는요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그 자체가 천국이에요. 다른 제자들 그리고 그곳에 앉아있는 수많은 군중들, 무엇인가 도둑질하다가 들킨 것처럼 불안해하고 당황하고 있는데 이만 명을 어떻게 먹일 것이란 말인가? 모두의 시선은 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받아들고 있는 예수님에게 시선이 집중되고 있는 것입니다.
일 인분의 양식을 받아들고 기뻐하시는 이 예수님의 모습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이만 명이 그곳에 있다고 할 때 만 구천구백구십구 명 분의 양식은 생각하지 않고 오직 일 인분의 양식을 받아들고서 마냥 기뻐하며 감동하고 계신 예수님, 그 모습. 뭔가는 모르지만 예수님에게서 무엇인가 새로운 사건이 만들어질 것 같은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예수님께서 그것을 받아들고 기뻐하는 그 감격 속에 갑자기 하늘을 우러러 보시면서 그 어린아이가 준 도시락 하나를 들고 하나님 앞에 축사하시고 라고 하는 거야. 이만 명이 먹고도 열두 바구니를 거둘 수 있었다, 남길 수 있었다. 이건 몇 바구니를 남았다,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곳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이 충분히 배불리 먹었다, 그리고도 남았다, 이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여기서 예수님이 하늘을 우러러 감사했다, 이것이 잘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왜? 적어도 그런 상황이라면 하나님, 우리에게는 일 인분밖에 없는데 여기에 이만 명이 있습니다. 이 일 인분의 양식이 만배로 튀겨지게 하시든지 많아지게 하시든지, 그래서 이자들을 충분히 먹게 하십시오 하든지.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일밖에 없습니다. 우리 주여 삼창하고 통성으로 합심 기도합시다 하고 기도했더라면 이해가 될 것이지만, 예수님이 그 조그마한 걸 들어서 하늘을 바라보시며 축사하셨다, 기도하신 것은 잘 그 기도가 어울리지 않아요. 그 상황 속에서. 그건 기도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감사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뭐냐면, 성숙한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진 것, 작은 것이지만 작은 것에 감사하는 모습이 있다면 그 사람은 성숙한 신앙을 소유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내 인생이 이렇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보리떡 같은 보잘것없는 인생이라고.
그리고 소금에 진하게 절여져서 그것만은 먹을 수 없는, 짜서 다른 음식을 먹을 때 조금씩 섞어서 먹어야만 되는 소금에 절여진 멸치 같은 내 인생. 내가 책임져야 될 일은 많은데, 짊어져야 될 일들은 많은데, 내가 가진 것은 아무것도 없어서 스스로 좌절하고 절망해야 되는 보잘것없는 사람이라고 생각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내 손에 들려진 것, 내 손에 잡히는 것, 정말 보잘것없는 아주 작은 것이지만 그 작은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에 감사해서 하늘을 우러러 율로 깨어 축사하고 감사하고, 그럴 때 그곳에 하나님의 기적이 만들어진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전제가 되는 것이 뭐냐면, 내가 이 땅에 올 때는 그냥 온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제자들에게 능력을 주셔서 전도대로 파송하신 것처럼 내가 이 땅에 살고 있는 한 나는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 자다. 그리고 내 손에 잡혀 있는 것은 보잘것없는 멸치 두 마리와 개떡 몇 개밖에 없지만 내가 이것을 붙잡고 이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남들이 보지 못하는 만 구천구백구십구 명이 먹어야 될 숨겨진 양식, 그것을 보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상황 앞에 주눅들어 좌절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작은 것이지만 작은 것에 감사하여 그것을 들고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 기적이 만들어지는 것이다. 그 기적이 여러분에게도 만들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날이 저물어 가매 열두 사도가 나와 여짜오되 우리를 보내어 두로 마을과 촌으로 가서 유하며 먹을 것을 얻게 하소서. 우리가 있는 여기는 빈들이니이다 라고 그랬어요. 그 얘기는 결국 뭐냐면 날이 저물어 간다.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더 이상 아무것도 없고 상황이 어려운 상황으로 처해져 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이곳은 어느 곳이냐면 빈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그들을 위해서 배를 채워낼 수 있는 것이 없는 상황이라고 하는 거예요. 위기의 상황이에요. 어쩌면 예수님도 위기예요. 제자들도 위기예요. 그곳에 말씀을 듣겠다고 모여있는 사람들도 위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예수님이 하신 모습은 뭐냐면 우리의 생각과 달랐어요. 우리는 날이 저물어 가는 것을 보고 그리고 빈들이라는 상황만 보고 있었지만 예수님은 다른 곳을 보고 계셨어요. 그게 뭘까? 우리는 눈을 하나를 가지고 살지 않고 두 개의 눈을 가지고 살아요. 그래서 우리가 보지 못하는 이 입체의 뒷부분에서 바라보니 뭐가 보이냐면 두 눈으로 일상을 사는 신앙, 이것이 성숙한 신앙이다. 여러분은 두 눈을 가지고 있어요. Dual eyes we have. 우린 두 개의 눈을 가지고 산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의 눈은 뭐냐면 세상 사람들과 동일하게 세상을 보며 살아가는 눈이에요. 날이 저물어가는 걸 보고, 빈들이라는 걸 보고, 사람들이 배고프다는 것을 보고 이렇게 살아가요. 그런데 오늘 또 하나의 눈을 소개해 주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그런 위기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이 있어야 된다. 근데 여기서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건 추상적일 수 있잖아요. 이 아이가 예수님이 먹을 것이 없다고 제자들을 통해서 먹을 것이 있는지 좀 알아보라고 할 때 이 아이가 예수님의 눈과 마주치면서 떠올라진 것이 뭐냐면 하나의 눈만 보였는데 하나의 눈이 새롭게 뜨였어요. 그 새롭게 뜨이는 그 순간이 하나님을 바라볼 때 만들어지는데 그게 뭐냐면 먹을 것이 없어서 지금 배를 허기져야만 되는 수많은 군중들이 떠올랐어요. 떠올랐어. 그래서 기쁨으로 내놓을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성숙한 신앙은 다른 것이 아니라 나 중심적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의 눈만 보고 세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 또 하나의 눈으로 나 중심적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목하고 계시는 공동체를 위해서 내 인생을 살아가는 눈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보십시오. 로마서 십오 장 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고백이에요. 우리는 이 성경, 아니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면서 나는 믿음이 강하다, 또 어떤 사람은 믿음이 약하다 판단하면서 살지만 신앙은 믿음이 강하다 약하다 그런 것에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성경은.
주님이 관심을 갖는 것은 너로 내가 심판자로 세우지 않았다는 거예요. 누구의 믿음이 좋다 말다 판단할 것이 아니라 너가 신앙이 강하다고 생각하거든 그 공동체에 너의 도움이 필요한 자가 누구인지를 살피고 그 사람이 져야 될 짐을 나누어지는 모습이어야 된다 라고 가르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죠. 내가 신앙생활하면서 나는 나 중심적인 삶을 살아가는가? 아니면 공동체인 교회가 제일 우선주의로 삼고 살아가는가? 이거에 따라서 나 중심적이 아니고 교회 중심적인 삶을 살아가는 사람을 가리켜서 성숙한 신앙인이다 말할 수 있겠다. 최선을 다하여 감사하는 신앙을 가질 때 이런 기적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오늘 추수감사절을 이런 모습이 나에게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인지를 되돌아다보고 내가 나가 제일 우선적으로 생각하고 사는지, 아니면 말씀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는 이 서원경교회 공동체가 제일 우선으로 생각하고 사는 것인지 한번 되돌아봐야 하지 않을까요? 오늘 여러분 다시 한번 이 오병이어 사건을 주시는 영적 메시지를 통해서 새롭게 태어나는, 그래서 감사를 통해 기적을 만들어내는 기적의 주인공들 다 되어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이웃의 행복과 유익을 창출하는 주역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